같이 외치자는 거죠.
싶은데, 예, 그렇죠. 그냥 한번 외쳐보는 거예요. 예, 그냥 외쳐보는 겁니다.
네.
자, 여러분들, 저희가 누구죠?
네.
저희가 누구죠? Forever! 아, 네. 저희 예, 이름을 이렇게 불러주시니까 굉장히.
아, 뭔가 네, 한 번 하니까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어제
저희도 외쳐야죠.
저희도 외칠까요?
예, 그렇죠. 저희도 외쳐야죠.
네.
저희도요?
네.
괜찮을까요?
괜찮죠?
하지 말라면서요.
네.
왜 갑자기. 사람 마음은 항상 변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한번 외쳐볼까요?
다 같이 외쳐볼까요?
외쳐볼까요?
다 같이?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둘, 셋.
하나, 둘, 셋!
Forever! 속이 다 시원하네요, 시원하네요.
아니,
다 속이 시원하네요.
어제도 저희가 했었잖아요. 근데 또 어제도 정말 감동적이었는데 오늘도 하니까 뭐 더 감동적이네요.
네네. 맞아요. 맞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네.
어제 근데 저희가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
아, 왜요?
우리 했나요?
<laughs> 아, 그럼요. 어제 열심히 잘했죠. 근데 우혁 씨가 말하는 게 뭔지는 알 것 같아요.
네네.
우혁이가 말한 건 이제, 아, 어제는 진짜 솔직히 첫 공연이고, 네, 긴장도 많이 되고 그래서 진짜 순식간에 내가 잘 오늘 마친 건가라는
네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생각도 들고 끝나고 막 아쉬움도 되게 많았거든요.
맞아요.
네.
괜찮겠죠? 네? 괜찮겠죠? 뭐가요?
뭐가요?
오늘요? 네. 괜찮겠죠?
여러분들한테 물어보시죠, 그러면은.
네, 괜찮겠냐고.
네. 네.
예, 잘할 것 같은데 한번 물어보세요. 아니, 그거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예.
네.
맞습니다. 알고 있어요.
아, 예, 예.
알고 있어요.
아, 그 얘기를 안 했으면 더 좋았을 뻔했어요.
아이고, 그 얘기를 또 안 했어요.
싶습니다. 예. 네, 뭔가 답답합니다.
예.
예.
답답하죠.
예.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맞다. 어제 그 공연을 이야기만 듣고 오늘 공연 처음 오신 분들 한번 함성 한번 질러주세요. 와, 많은 분들이 처음 오셨군요. 예. 자, 그러면은 어제 공연을 보고 아, 나 또 보고 싶다 해가지고 오늘 오신 분들 한번 손 한번 해주세요. 어떻게 되냐? 이런 조사가 정확하게 이루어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자, 아니, 조용히 네.
예. 네, 네.
이렇게 되면 우리가 게스트 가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JTL 아니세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JTL의 게릴라 콘서트.
자, MC 씨 약간만 떨어졌어요.
아, 예. 아, 오늘 그 사실 뭐 여러 가지 솔로 활동도 하시고 JTL 공연도 하시고 이번에도 17년 만에 H.O.T 공연을 하시잖아요.
옆으로 가세요. 네네.
예. 진짜 기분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오랜만에 JT를 맡아서 이렇게 무대에 서니까 섰는데 이렇게 많이 올 줄은 몰랐어요.
예. 예.
지금 오랜만에 온 거 아니에요? 예전에 H.O.T 갖고 온 거 아니에요?
네, 3집 기대해 주시고요, JTL.
아니, 예.
우리를 보러 온 건지
분을 보러 온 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보러 오신 거 맞습니다.
근데 JTL 문구가 없고 다 H.O.T 문구가 있어요.
예. 네.
예.
아니 근데 진짜 전에 그 활동하셨던 그 A Better Day도 좋았지만 이번 2집 건 뭔가요?
네네. 아, 30.
아, 죄송합니다. 아, 저도 제 앨범 내느라 바빠가지고.
그래요, 아니, 알 수가 없죠.
예. 근데 노래가 진짜 다 좋았어요.
힘들죠.
저는 뭐 개인적으로 뭐 말씀드렸지만은 뭐 2집도 그렇고 3집도 그렇고 다 앨범을 소장하고 있는데 어쨌든 오늘은 H.O.T로 또 무대를 쓰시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네.
아, 너무 예.
H.O.T. 로써 무대 서는 JTL의 마음은
아니, 어떻습니까? H.O.T 로 쓰시는 JTL의 마음은 어때요?
진짜 굉장히 우선 새로워요.
예. 아, 새로웠죠? 예, 예.
새롭고 그리고 저희가 있어도 되나? <laughs>
불안합니다.
불안합니다. 아, 네.
뭐 JTL도 맞고 장우혁 씨도 맞고 다 맞으니까요.
네.
JTL도 맞고 문희준 씨도
예.
아,
맞고
맞습니다.
그렇죠.
다 맞죠.
아니, 재환 씨 어때요?
아, 정말 3집 정말 <laughs> 아, 그러지 말고 JTLMK로 오늘.
그만하세요, 저. JTL MK? 왜 우리가 또 뒤야?
자, 정리를 하죠.
예.
그래요.
아, 분위기 좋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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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네, 웃으셨길 바라고요.
웃었기를. 네. 맞아요. 어제보다 조금 그래도 긴장이 풀려서 저희가 이런 농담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자, 일단 저희가 이제부터 강타 씨를 시작으로 저희가 한 명씩 더 무대를 한번 펼쳐보려고 합니다.
네.
괜찮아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뭐 공연 예, 재밌게 잘 봐주시고요. 저희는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